우리가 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오일팔만 빼면 어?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맞습니다. 어? 네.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
예, 어제 발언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. 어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오일팔과 십이십이 쿠데타 이 두 개를 빼면 전두환 대통령이 정치는 잘했다. 호남인들도 이렇게 말하더라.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해명을 이제 쭉 하셨더라고요. 저도 다 읽어봤습니다. 어, 칠십구 년은 저는 뭐 수도경비사령부에서 현역병으로 근무할 때고, 우리 윤석열 후보님 아마 대학 일 학년 때고요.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은 아마 대학 이 학년 때입니다. 우리 윤 후보님께서 누구보다도 사회와 나라 문제에 대해서, 역사 문제에 대해서 감수성이 예민할 때 그 당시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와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어, 윤 후보님의 역사 인식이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제가 굉장히 궁금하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과연 전두환 정권에서 오일팔과 십이십이를 빼면이라고 표현하셨는데 뺄 수가 있냐. 오일팔과 십이십이를 빼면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 안 됐을 건데 그걸 어떻게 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냐. 그거는 문재인 정권한테 뭐 부동산과 조국 문제 빼면 문재인 정권 잘했다. 친일파들한테 일본한테 나라 팔아넘기지 않았으면 그러면 잘했다. 또 그 누굽니까? 가수 스티븐 유라고 유승준, 유승준 가수가 군대에 이 빠진 거 병역 기피만 했으면 잘했다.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너무나 유사한 그런 발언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윤석열 후보님의 이 역사 인식을 보고 어떻게 오일팔과 십이십이에 대해서 그걸 빼고 전두환 정권을 평가할 수가 있느냐. 이게 완전히 오공을 수호하고 독재를 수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. 우리 윤석열 후보님께 묻겠습니다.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면 전직 대통령, 우리 당 출신 전직 대통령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보셨습니까?
한번 가봤습니다.
예, 거기에 전직 대통령 사진이 누구누구가 있던가요?
저는 그 사진은 못 본 것 같습니다.
예, 거기에 이승만, 박정희, 김영삼 세 분의 사진을 걸어놨습니다.
이준석 대표만.
그런데 제가 지금 묻고자 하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차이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도 공과 과가 있었습니다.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이런 건 과고요. 가난에서부터 수천 년 가난과 보릿고개로부터 우리나라를 해방시킨 거는 공이죠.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공과 과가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조차 하지 않습니다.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?
말씀을 해보시죠.
그 차이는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쿠데타를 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정권을 탈취를 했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팔과 같이 민간인들한테 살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이 죄 중에 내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가 둘 다 유죄를 받은 거 아시죠?
그렇습니다.
그 형법 팔십칠 조와 팔십팔 조입니다. 내란죄와 내란, 어, 내란 목적 살인죄 이거를 둘 다 유죄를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우리 정권 중에 가장 헌법적인 정통성이 없는 정권이고 대한민국 그 헌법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거를 그거를 부정한 정권이 전두환 정권이기 때문에 그 정권이 설사 나중에 무슨 삼저호황이나 이런 덕분에 경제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 점에 대해서 저는 티케이 출신이고 제가 전두환 대통령 이 티케이 출신입니다만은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오늘 지적을 합니다. 혹시 윤석열 후보께서 내가 제이의 전두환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?
뭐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시죠.
예, 답변하십시오.
네. 저는 그 역사인식을 말씀하셨는데
예.
오일팔 정신이 헌법 전문에 들어가야 된다. 헌법 개정 시에. 그렇게 저는 줄곧 주장을 해왔고 대학 시절에도 그 오일팔 직전에 벌어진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대해서 모의재판장을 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. 그때나 지금이나 제가 그 오일팔 십이 십에 대한 역사인식은 변함이 없고요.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하신 건 앞에만 툭 잘라서 말씀을 하시는데, 네, 아니 그러니까 다 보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은, 아니 그러니까 제가 잠깐 말을 하게 시간을 좀 주셔야죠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다 봤습니다. 다 봤습니다. 예, 예, 다 봤고요. 예. 아니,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, 아니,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을 하신 걸 가지고, 모의재판이라는 건 연극이에요.
아니 저한테 말씀,
모의재판 하신 걸 가지고, 아, 그러면,
연극이라 하더라도 그 역사 인식을 담고 그 학생 때의 그런 걸 갖고 있는 거지.
근데 오일팔을 빼면이라는 게 이런 표현이 그러면 정당하다고 보십니까?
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안 주고 추궁만 하세요?
어떻게 오일팔을 빼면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냐 이거죠.
<laughs> 아, 참. 아니 그럼 제 얘기가 그 뒤에 있지 않습니까?
뒤에 뭐, 뭐 말입니까?
이게 대통령으로서 어?
사람 잘 쓴 거요. 예.
국민의 민생을 챙기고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이러기 위해서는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하고 어떤 정부든 업무 방식이나 정책에 있어서 잘 된 게 있으면은 뽑아서 써야 된다는 차원의 말씀입니다.
잘 된 게 뭐가, 뭐가 잘 됐습니까?
그걸 어떻게 그렇게, 아니 그
그리고 정치를 잘했다고 이야기하시는데 전두환 정권 때 정치를 인권 탄압, 야당 탄압, 언론 탄압 그거 다 했는데 무슨 정치를 잘했다는 겁니까?
아니 대통령의 거기서 말하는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 최고의 전문가를 뽑아서 맡기는 이 위임의 정치라는 말씀이죠. 어? 아니 제가 얘기한 거를 다 듣고서 어, 그런 식으로 곡해를 해서 계속 말씀을 하시면은 그거 안 되죠.
그, 저, 예. 아니요, 저 윤 후보님은, 윤 후보님은 말을 너무 함부로 하시고는 계속 여기 나와서는 상대방한테 잘라서 얘기한다, 오해한다 계속 그러세요.
네? 아니 계속 잘라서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?
네. 아닙니다. 그걸 어떻게 국민들이 다.